또 궁금한 거가 이제 오래전에 나오긴 했지만 항갈망제, 술을 마셔도 좀 밍밍해지는 건가요?
아, 예, 예.
효과는 어느 정도고 또 모든 분들한테 혹시 알코올 중독 환자한테 효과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게 이제 벌써 30년 전에 나왔던 약이었고요. 나왔을 때는 굉장히 기대가 컸었죠. 근데 지금 이제 20년, 30년이 지난 결과 그 모든 데이터들을 다 분석을 했더니 위약과 비교했을 때 한 10% 정도 도움이 되더라라는 거가 현재로서의 어떤 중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짜 약과 비교했을 때 10%포인트 정도 치료 효과가 있더라.
예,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위약이랑 비교했을 때니까요. 근데 위약 효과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위약 효과가 어떻게 보면 10에서 30% 정도 있는데 그 위약 효과 플러스 10%니까 대략 뭐 적으면 20%, 많으면 40% 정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거를 미리 환자한테 설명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보호자 입장에서는 이 항갈망제를 먹으면 술 생각이 싹 사라질 거라고 기대하는데 그거는 아니고 그냥 이 정도 밀려오는 파도가 한 60% 정도 낮춰질 수 있다. 하지만 그거면 그래도 큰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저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100에서 60으로 내려오면 상당히 그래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드실 수 있으면 드시는 게 좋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의지만으로는 잘 안 되니까.
맞죠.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 저희가 이제 항갈망제로 저희 나라에서도 저희 학교에서 이제 임상 실험을 했는데 그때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결과들을 보니까 항갈망제를 주는 시점이 가능하면 2주 정도는 술을 끊은 다음에 줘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그게 단주를 유지하는 효과가 됐든 아니면 폭음을 줄이는 효과가 됐든 훨씬 더 올라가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환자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고 술을 계속 마시고 있는데 무조건 약부터 드세요라고 하면 훨씬 더 효과가 떨어지고요. 힘드시겠지만 우리 2주만 일단은 아티반 같은 약으로 금단 증상을 완화시켜서 끊고 3주째부터 주면 효과가 더 올라갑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2주는 금단증상 치료하고 환자가 이제 조금 몸이 좋아졌을 때 그때 항갈망제.
예. 예.
무슨 약이죠?
를 주는. 지금도 역시 날트렉손과 아캄프로세이트 두 가지 약이 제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제가 20년, 30년 전인가요? 그때 쓰던 약을 지금도 쓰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도 치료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도움이 된다.
예.
이런 말씀이군요. 자, 치료가 필요한 건 아는데 이 알코올 중독 환자가 환자를 데려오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설득도 잘 안 되고 나 문제 없다고 얘기하고 근데 문제는 계속 생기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결국은 환자가 불편한 증상을 붙잡고 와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의 알코올 중독자들이 다 호소하는 거가 불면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불면증이 됐던 아니면은 이제 알코올성 치매로 가서 뭔가 어떤 건망증이 심해졌든 그 하나의 증상을 붙잡고 어떻게든 외래까지 모시고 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평생 끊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2주만 끊어라 아니면 3개월만 끊어라 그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잘 치료받고 이제 술 끊은 분이 계시다고 해요. 그걸 보통 저희는 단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3개월 보통 끊고 이후에 이제 술자리 가지 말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면 이분은 이제 술을 1년 정도 끊었으니까 자신감이 나 가도 뭐 권해도 뭐 나는 그냥 밥만 먹을 수 있어.
그렇죠. 예.
그런데 자칫 미끄러지기 쉽다고요.
어떤 술자리를 가게 되면 당연히 마시지 않아야 되는 거고, 어떤 술자리를 그래도 부득이 가야 되는 거면 반드시 미리 가족들한테 얘기하고 몇 시까지 들어오겠다라고 자기 입으로 선언하고 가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그래도 저희가 뱉은 말에 대해서는 지키고자 하는 그 본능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단주를 하신 분일수록 그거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언제 발생하냐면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고 가는 경우에는 대부분은 미끄러집니다. 근데 그게 이제 하루 미끄러지는 거는 저는 그럴 수 있다라고 저는 크게 뭐 나무라거나 뭐 낙담하지는 않고요. 근데 그게 한 번 미끄러져서 에라 모르겠다 해서 일주일 연장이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잠깐 입원을 해서 좀 재정비를 하고 이제 다시 이제 외래로 치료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저희 알코올 중독 치료할 때 <laughs> 잘 퇴원하시고 한참 잘 지내시다가 미끄러져서 뭐 한 3일, 4일 술 드시다가 전화하셔가지고 저 선생님 저 술 먹었습니다. 저 입원하겠습니다. 이런 분도 계셨어요?
그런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사회적인 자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거기서 저는 AA의 역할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AA 단주 모임이라고 하죠?
단주 모임이라고 하죠.
예, 설명 좀 해주세요.
단주를 결심하신 분들이 외부의 도움 없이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이제 자조 집단이라고 하는데요. 나는 열심히 노력해서 한 달 동안 술을 안 먹었어. 근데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그리고 내 일상은 여전히 지루하고 무료하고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그분을 뭔가 격려하고 알아봐 줄 수 있는 사회적인 지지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저는 AA가 하는 경우들도 많다고 보여지거든요. 따라서 내가 이미 가족이 있고 뭔가 충분한 지지 집단이 있으면 반드시 권하지는 않지만 그러지 않는 경우에는 자조 집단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단주 모임, AA, 알코올 아노니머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상당히 위계질서가 <laughs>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맞는 분도 계실 거고 안 맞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AA마다 또 지역 자발적인 모임이다 보니까 그 모임마다 성격이 조금씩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교회도 좀 그렇잖아요. 어느 교회는 분위기가 그것처럼.
네.
그래서 저는 한 군데만 가지 말고 집에서 가까운 몇 군데를 좀 가서 본인한테 좀 맞는지를 보고, 아, 거기서 뭔가 내가 지지를 잘 받고 도움이 되겠다라고 하면 가시고, 안 되면 저와의 관계 속에서 제가 계속 그 사회적인 지지 역할을 하는 거죠.
이왕이면 가족이 좀 부족하거나 지지가 부족하거나 사회적으로 좀 단절되어 있는 분들은 술 끊었을 경우에 반드시 단주 모임 AA를 이용하시는 게 좋겠군요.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겠죠.